부의 사다리 꼭대기로 중간중간 힘들고 괴롭더라도 멈추지 말고 함께 올라가요. 모두의 성장을 응원하는 저는 해나경입니다. 2025년 참 다사다난했던 한 해, 그래도 저는 우리 해나경 패밀리가 있어 너무너무 행복하고 즐거웠는데요. 이번에 해나경 패밀리 연말 모임을 했어요. 정말 엄청났더랬죠. <laughs> 그래서 너무너무 좋은 시간이었고, 그리고 우리 이제 게임 같은 것도 하고 회원권 추첨도 하고 식사도 맛있게 했거든요. 얘기 그만해, 빨리 영상 보여줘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<laughs> 그럼 제가 바로 영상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부의 사다리 꼭대기로 함께 가요. 해나경 고시원 클래스 연말 모임은 저희가 100명 정도 수용이 가능한 넓은 홀을 대관을 했습니다. 그래서 신청도 그 인원수에 가까이 해주셔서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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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했거든요. 저희가 이번에는 포토존도 마련을 했어요. 그래서 풍선 부는데 패밀리들이 다 모여서 불어주니까 순식간에 만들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예쁜 포토존에서 다 같이 동기들끼리 또 함께 저와 함께 사진을 찰칵찰칵 찍기도 했습니다. 오랜만에 만나서 내 덕담도 나누고 안부도 묻고 너무너무 좋았고요. 저는 우리 패밀리들 선물 챙겨드리느라 바빴어요. <laughs> 저의 signature hug 다들 정말 좋아해 주셔가지고 한 분 한 분 다 안아드렸습니다. 우리 맥밀라님께서 오전 시간에 제일 유익한 시간을 좀 채워주셨습니다. 이때 강의는 진짜 돈에 관한 거였어요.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를 지금 딱 그 시즌에 맞는 시기에 맞춰서 2025년 마무리하고 2026년 새해 맞이하면서 예를 들어 이제 비트코인이나 주식에 투자를 할 때 아니면 ETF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어떻게 배분을 해서 어떤 종목을 사야 되는지까지도 꼼꼼하게 <laughs> 준비를 해주셨더라고요. 신수동에 올라간 건물 직접 지어주신 시공사 사장님 대표님께서도 자리를 해주셨는데 패밀리들을 위해 100잔이 넘는 그 커피를 다 챙겨와 주신 거예요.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게 내 커피를 맛있게 먹었습니다. 이 강의가 끝나고 나서는 이제 대망의 식사 너무 중요하잖아요. 근데 이제 바꿀까 봐. <laughs> 3년째 같은 뷔페를 먹고 있는데 이번에는 좀 메뉴를 2개 더 늘리긴 <laughs> 했는데, 근데 오시는 분들마다 처음 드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. 패밀리 분들이 계속 늘어나니까 밥 너무 맛있다고 칭찬을 좀 많이 해주셨거든요. 여하튼 이렇게 조별로, 기수별로 앉아서 그동안 만난 이야기, 그동안 고시원 운영하면서 힘들었던 이야기, 좋았던 이야기, 그리고 어떻게 돈 벌고 있니 이런 이야기 하나하나 나누면서 너무너무 즐거워하셨어요. 그리고 나서 식사하고 나서 이제 우리가 게임을 했는데 이번에는 행운권 추첨만 한 게 아니라 그 OX 게임도 했거든요. 근데 이 OX 게임을 진짜 이게 너무 재밌었어요. 왜 TV에서 이런 거 하면 너무 해보고 싶었거든요, 저. 근데 소방법에 관련된 거, 다중이용 <laughs> 시설업에 관련된 정말 고시원 원장님이어야지 알 수 있는, 네, 그리고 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그런 내용으로 준비를 해가지고 너무 좋아하셨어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최종 남은 승자에게 그 조회 이제 선물 뭐 다 해드리고 너무 재밌었습니다. 아, 근데 이날 참 제가 <laughs> 꼴이 말이 아니네요. <laughs> 근데 열정적으로 제가 진행을 했고요. 웬만한 행사 MC보단 제가 잘할걸요. 그리고 우리 이제 이태훈 원장님이 해마다 청소기를 다이슨보다 더 좋은 차이슨, 이거 좀 비싼 거거든요. 이걸 매번 저기 협찬을 해주셔가지고, 네, 우리 준호님 막 그 라면 박스 박스 이고 지고 와주셨고, 그리고 우리 대우님이 공진당 사슴 그 거기서 만드는 사양 공진당 귀한 거를 또 찬조를 해주셔서 그거 받아가시는 분들도 너무 행복하게 네, 챙겨 가셨습니다. 그리고 이게 뭐냐면 네잎클로바인데요. 제가 우리 모든 해나경 패밀리 분들을 위해서 로또랑 네잎클로바를 전달해드렸어요. 로또가 꼭 당첨이 되세요라는 것도 있지만 로또는 현실적으로 되게 어렵잖아요. 그러니까 이건 약간 이벤트 기분으로 드린 거고, 저희 패밀리들에게 이런 목표를 적게 부탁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2026년에 꼭 성취해야 될 것들을 적어서 그걸로 행운권 추첨처럼 꺼내서 이제 선물도 드리고요. 그 종이를 그대로 그 네잎클로바 담겨져 있는 카드 안에 넣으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. 로또는 내 의지랑 상관없는 일이잖아요. 100% 운에 따르는 일인데 내가 쓴 내 목표는 내 의지의 여하에 따라 이룰 수 있는 일이 되잖아요. 그러니까 훨씬 쉬운 일이거든요. 2025년에 아쉽게 이루지 못한 것들 2026년에는 꼭 이루시라는 의미로 제가 이런 소소한 이벤트도 준비를 했습니다. 그리고 대부분 모든 분들이 다 선물 가져가실 수 있게끔 제가 최대한 준비를 했고, 네, 이제 다 같이 모여서 사진도 좀 찍고 했는데요. 아, 이제 우리 패밀리들 이제 다 같이 지금 전체 사진은 못 찍었어요. 그래서 제가 이 준비하면서 너무 솔직히 네, 힘들기도 했지만 행복한 게 더 그 이상이어서 저는 2026년도에는 더 제대로 준비하려고요.
더 제대로 하신다고?
완전 진짜 연회장을 빌려가지고 정말 끼깔나게 하고 싶어요. 아, 그리고 저희 그 뉴 해나경 패밀리 연말 모임도 했어요. 저희 이 타플 공간에서 다 모시지는 못하고 시간 되시는 분들 이렇게 해서 같이 여기서 식사하고 다 나와서 이야기하고, 진짜 운영하면서 힘든 분들은 여기서 조언도 얻고 위로도 받고, 그리고 정말 잘하시는 분들은 또 그 정보도 공유하는 너무 뜻깊은 시간이 됐습니다. 그래서 우리 뉴 해나경 패밀리, 해나경 패밀리 올해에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고, 우리 이제 다 같이 여기서 또 단기임대 강의 들었거든요. 엄청 핫했어요. 내년에도 우리 패밀리들에게 또 다른 파이프라인 추가를 위해서 저는 열심히 뛰면서 또 새로운 사업에 또 계속 도전해보고 요것들을 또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올 한 해 해나경 채널 사랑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더디게 더디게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고 있지만 진짜 찐 팬들이 다 모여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제가 다 보답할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열심히 하루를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요. 그리고 참고로 저 1월 한 달 동안은 말레이시아가 있지요. 한 달 살기 하러 딸내미랑 가는데 거기서 또 벌어지는 재밌는 일들도 있을 것 같아요. 그것도 기회 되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